찬송가 301장입니다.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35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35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저희가 지난 화요일 날 교회 40주년 기념으로 성도들이 일본 여행을 출발했고 어젯밤 11시 20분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잘 돌아왔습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매우 유익된 시간이었고 또 교회를 지키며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들, 특별히 장로님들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35절은 베드로가 룻다에서 애니아를 고치는 내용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선교하던 중에 그때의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32절입니다. 동서남북 사방에 발길 닿는 곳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곳에 복음을 전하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박해는 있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서 성장하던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사방에서 선교하다가 룻다에 있는 성도들에게 내려갔습니다. 룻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장식이라는 뜻이 있고 베냐민 지파의 땅이고 이 룻다 주변에는 사론 평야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지중해 바다 지역으로 해안 지역입니다. 빌립 집사가 이 지역에 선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었습니다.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전도를 하다가 성령의 역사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를 전도하고 성령께서 그를 이끌어서 블레셋 아소드 지역으로 이끄셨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가이사랴로 계속해서 전도를 했습니다. 빌립 집사가 이 지중해 연안 지역을 욥바, 가이사랴 그쪽 지역에 선교를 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이 지역에 가서 전할 때에 이미 성도들이 있었던 것을 볼 때에 빌립 집사의 선교가 굉장히 효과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북서쪽 40km 지역이고 해안 도시로서 욥바에서 한 18km 정도 떨어진 그곳입니다. 이곳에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8년 된 중풍병에 걸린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33절입니다. 애니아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칭찬받는 자라는 그러한 이름을 갖고 있는데, 룻다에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 중에 한 사람입니다. 참 이 당시에 지금도 그렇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귀한 시간입니까? 초창기잖아요. 그리고 이 지역에 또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본의 인구가 1억 3천만 명 정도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0.8%입니다. 굉장히 예수 믿는 인구가 적습니다. 그래도 그곳에 일본에 사는 기독교인들은 얼마나 뜨겁게 알차게 예수를 잘 믿는지 모릅니다. 여기 룻다에 애니아라고 하는 성도가 있는데 이 사람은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 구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애니아라고 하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8년 동안 누워있는 이 성도에게 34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아주 다정하게 이름을 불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베드로는 중풍에 걸린 애니아를 예수께서 고쳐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주 오래된 이 중풍병 환자의 병을 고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애니아라고 하는 중풍병자를 고치는 그러한 사역도 중요하지만 거기에서 더 중요한 것은 치료자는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일이 있으면 내가 내가 했다 이렇게 교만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결부시켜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러한 말 한마디 속에서 이러한 기적, 놀라운 역사는 부활하신 예수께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시간이 좀 지났죠. 많이는 안 지났지만 시간이 지난 그러한 일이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타내는, 증거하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적을 통해서 룻다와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모든 삶의 결론은 주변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러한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 35절에 보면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제가 아까 사론 평야가 있다, 이렇게 넓은 평야가 그곳에 있습니다. 룻다의 그 주변에 사론 평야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그렇잖아요. 뭔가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뭔가 봐야 아는 것이지 그냥 생뚱맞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사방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룻다에 내려간 것 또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려갔고, 그곳에 애니아라고 하는 8년 된 중풍병자가 베드로를 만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된 것이고, 그 기적을 통해서 그 주변 지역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3박 4일 동안 교회 창립 기념으로 성도들이 일본 여행을 잘 다녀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며 교회를 지키며 기도한 우리 장로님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주말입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예비하는 시간 시간 되게 하시고, 또한 내일 거룩한 주일을 지낼 수 있도록 교회를 관리하며 섬기며 봉사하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8년 된 중풍병자 애니아가 말씀을 통해서 좋은 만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문제가 해결됐듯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날마다 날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영상을 보며 함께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오늘 새벽 이 시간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시고 기도 제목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